제프 베조스, 넥스트 스티브 잡스라 불리는 그가 이끄는 아마존에는 거센 혁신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마존이 최근 공을 들이고 있는 것은 바로 디지털 세상에서 인플루언서들과 협업하는 플랫폼입니다. 2017년 초 아마존은 인플루언서 프로그램을 론칭했습니다. 외부의 인플루언서들을 온라인 판매 제품을 추천하고 홍보하는 주요한 판매 인력 파트너로 여기고 이들과 함께 효과적으로 일할 전략적인 플랫폼으로 인플루언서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간 것입니다. 한편 삼성전자에게 2016년 갤럭시노트 7의 연쇄 폭발 사고는 재앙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악몽 같은 2016년 후반기를 보낸 삼성이 2017년 새로운 스마트폰을 내놓으면서 마케팅 캠페인의 구원투수로 등판시킨 것은 디지털 세상에서 수많은 팬들을 거느린 개인 인플루언서들이었습니다. 케이시 네이스탯과 같은 유명 인플루언서들과 함께 삼성은 달라졌고 앞으로 이렇게 나아간다라는 메시지를 담은 광고 캠페인을 삼성은 대대적으로 공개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을 통해 우리는 혁신을 이끌고 있는 세계적인 기업들이 인플루언서라고 불리는 슈퍼 개인들에게 얼마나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마케터뿐만 아니라 기업의 명운을 가를 중요한 전략적인 그림을 그릴 때 반드시 이해해야 할 대상이 인플루언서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인플루언서들은 우리와 전혀 다른 달나라에서 온 듯한 외모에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존재일까요? 71세의 나이에 재미있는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어 세계적인 패션 잡지 보그의 모델이 되기도 한 평범한 박막례 할머니의 사례를 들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구든 자신이 좋아하는 그리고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것을 콘텐츠화해서 SNS 채널에 올리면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플루언서란 무엇일까요? 모두가 인플루언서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그 개념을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인플루언서라는 개념은 생겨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는 디지털에서 잘 소비되는 콘텐츠 제작자이자 충성도 높은 팔로워를 보유한 셀럽이며 이들이 보유한 플랫폼을 통해 자신의 메시지를 직접 유통하는 이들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인플루언서라는 개념은 그들과 긴밀하게 협력해야 하는 기업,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어하는 개인, 그리고 기업과 슈퍼 개인인 인플루언서를 이어주는 다리가 되는 MCN 기업, 이 세 가지 축 안에서 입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인플루언서는 기업과 개인에게 생경한 존재로 인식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업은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를 선도하기 위해 인플루언서들과 어떻게 효과적으로 협력할 것인지 장기적인 전략들을 수립하는 데 많은 고민을 해야 합니다. 동시에 개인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전략적으로 콘텐츠화하고 그러한 콘텐츠를 다양한 SNS 플랫폼을 이용해서 타인들과 공유하는 보다 적극적인 prosumer가 되도록 노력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한편 1인 미디어를 지칭하는 다양한 용어는 현재 시장에서 혼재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들 용어는 조금씩 미묘한 차이를 지니고 있는데 창작자가 활동하는 플랫폼, 콘텐츠, 추구하는 철학에 따라 용어의 사용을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J는 아프리카TV라는 미디어 플랫폼에서 인터넷 방송 진행자를 뜻하는 용어로 한국에서만 사용되는 용어이며 외국에서는 흔히 스트리머로 불립니다. 이들에 의해 국내 1인 미디어 시장이 시작되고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BJ라는 용어 자체가 아프리카TV에 한정되어 브랜드 광고 시장에서도 좋지 않은 취급을 당할 수 있으므로 어느 정도 성장한 BJ들은 고정된 이미지에서 탈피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동영상 플랫폼인 유튜브에서 1인 창작자를 지칭하는 공식 명칭은 크리에이터입니다. 유튜브의 사명은 평범한 사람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돕고 더 큰 세상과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인플루언서란 연예인, 셀럽, 소셜스타, 크리에이터, 블로거, BJ 등을 포괄적으로 지칭하는 용어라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 콘텐츠 제작자이자 충성도 높은 팔로워를 보유한 셀럽, 플랫폼을 통해 자신의 메시지를 직접 유통하는 이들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